돌보는 이보다 돌봄이 필요한 이들이 더 늘어나고 있는 현재 대한민국. 고령화 문제 해답을 돌보는 이의 따뜻한 정에서 찾는 곳이 있습니다. 부산 사상구 양문교회의 함께 노인주간보호센터. 이곳에서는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들에게 또 하나의 가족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함께 노인주간보호센터의 하루는 조금 일찍 시작됩니다. 직장을 다니는 자녀 내외가 출근하는 오전 여덟 시. 승합차를 이용해 어르신들을 집에서부터 센터까지 안전하게 이동시킵니다. 아침을 거르는 어르신들을 위해 이곳에서는 숭늉 같은 가벼운 아침 식사를 제공합니다. 건강 체크와 간단한 아침 체조로 본격적인 하루 일정이 시작되는데, 작업치료와 건강 레크리에이션 등 프로그램을 소화하는 어르신들의 입가엔 연신 미소가 끊이질 않습니다.
즐겁고 기쁘고 좋습니다.
어. 아, 어떤 프로그램 제일 재밌으신가요?
이 프로그램은 제일 재미있어요. 노래 부르고 운동 율동하고.
춤추. 이런 거 만드니까 좀 어떠세요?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고.
어릴 때 생각이 자꾸만 나고.
어. 이곳에서는 레크리에이션이나 작업치료 등 신체활동 프로그램과 사회적 고립감 해소를 위한 사회적응 프로그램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마련돼 있습니다.
저희 함께 노인 주간보호센터는 치매, 중풍, 이렇게 노인성 질환 앓고 계신 어르신들을 위한 인지 프로그램과 신체활동 프로그램이 있고요. 특히 사회적응 프로그램으로 어르신들 사회적 고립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나들이를 나가는데 이제 공원이나 아니면 박물관 등 이렇게 주 일 회 나가고 있습니다.
즐거운 레크레이션 시간을 마친 뒤 이어진 꿀맛 같은 점심 식사. 전문 조리사 두 명과 자원봉사자들이 내 부모가 먹는 밥이라는 생각으로 정성을 다해 준비합니다. 식사뿐만 아니라 모든 프로그램이 마찬가지. 바쁘고 힘든 현대인을 대신해 또 하나의 가족이 되고자 하는 것이 바로 함께 노인 주간 보호센터의 모토입니다.
네, 저희 함께 노인주간보호센터는 한 손은 어, 치매 및 노인성 질환을 가지신 이 등급에서 오 등급을 받으신 어르신들, 그래서 자신의 질병으로 미안해하는 가족들에게 미안해하는 어르신의 손을 잡고, 또 한 손은 어, 바쁜 현대 사회 속에서 제대로 어르신을 돌보지 못하는, 그래서 힘겨워하는 가족들의 손을 잡고 함께 이 어르신들에게는 아들과 딸, 딸처럼, 그리고 또 가족들에게는 격려자로서 함께 사랑 가득 행복 가득한 가정들로 세워가는 일에 쓰임받고 싶어하는 노인주간보호센터입니다.
오늘 생일을 맞은 두 할머니를 위한 생일 파티. 김치, 치즈 대신 깍두기를 외치는 할머니의 입가에 미소가 가득합니다.
재활운동과 건강체조 등 오후 프로그램을 마친 뒤 저녁 식사까지 하면 함께 노인 주간 보호센터의 하루는 마무리됩니다. 승합 차량을 이용해 집으로 귀가하는 어르신들의 표정에서 행복이 느껴지는 건 왜일까요? 그것은 함께 노인 주간 보호센터가 따뜻한 정을 통해 어르신들의 아들과 딸, 그리고 친구가 되어주었기 때문은 아니었을까요? 함께 노인 주간 보호센터는 각박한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고령화 문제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조심스럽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시아뉴스통신 차연양입니다.